아까도 얘기했지만 제 주변에는 또 이런 거 많이 먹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워낙 많고 거의 이렇게 자주 다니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합치하는 의견들이 있어요. 여긴 진짜 야 이거 one star 이거, 이거 뭐 로비로 받은 거야 뭐야?
음, 음.
one star에는 그런 식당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오늘은 또 종이랑 헤어지기 전에 사십 분 먼저 가기엔 좀 애매해서 사십 분에 이 짬을 내서 컨텐츠 하나를 또 찍으려고 <laughs> 블로그를 쫙 봤어요.
네.
제가 이 컨텐츠 찍기 전에 미슐랭 one star 두세 군데 더 가봐야 되거든요. 묘미도 가야 되고 좀 딴 데를 더 가야 되는데 묘미는 옛날에 한 사실 가봤어요.
네. 음, 음, 너무 초창기에.
초창기에. 너무 초창기여서 지금 평가하기 좀 그렇고, 저기 덕수궁이 내려다 보이는데 옮긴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는 제가 못 가봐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사실은 거기까지 다 갔다 오고 미슐랭 지도를 만들어 보자 했는데 세 군데 빼고는 다 가본 것 같아요.
네네. 음,
거의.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뭐 이런 내용일 것 같아요. 이 중에서 그래서 가성비가 제일 좋은 데가 어디냐? 그러니까 미슐랭 스타를 매일 밥 먹듯이 다니는 사람은 이 영상을 볼 필요가 없어요.
음,
다 가보면 되거든. 다 가보고 자기 취향에 맞는 그냥 가면 돼요.
네.
미슐랭 스타가 이제 쓰리 스타, 투 스타, 원 스타까지 하면 열 몇 개 정도가 되는데 이거를 다 가기 좀 부담스럽잖아요.
음, 음, 그쵸.
여기만 한 번씩 다 돌아도 이 주에 한 번씩 계속 가야 되거든. 제가 아는 지인들도 컨텐츠를 올리게 되면 이걸 참고를 많이 하니까 정리하는 겸 해서 올려보면 개인 취향이에요.
네. 음,
사실 음식이라면 개인 취향이 좀 많이 반영이 돼 있고, 개인 취향이 반영이 돼 있다 해도 주관적 객관성이란 말 전 많이 쓰거든요.
음,
아무리 맛과 향이 주관적인 느낌이라고 해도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전 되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주관성 안에서 객관화 시키려고 하는 노력, 이거를 이제 주관적 객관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그렇게 따지면 뭐 미슐랭 스타도 굉장히 주관적인 거죠.
음, 네.
그냥 타이업하는 회사에서 만든 그런 가이드북인데, 첫 번째로 쓰리 스타는 우리나라 두 개 있잖아요.
그렇죠. 네.
하나는 신라호텔에 있는 라이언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호리마톨 가온이라는 데가 있고요.
음, 네.
둘 다 한식 베이스예요. 되게 재밌는 게 뭐냐, 우리나라 미슐랭 이제 one star부터 쓰리 스타까지 이렇게 지도를 보면 투 스타, 쓰리 스타에 유독 한식이 많아요.
음,
미슐랭 스타를 받는데 어떤 기준인지 정확하게 내가 내부자가 아니니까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공간도 굉장히 중요한 걸로 알고 있고, 공간에 여러 가지가 포함이 돼요.
음,
공간의 어떤 아늑함도 포함이 되고, 테이블 간의 간격 이런 것도 포함이 될 거고, 거기다가 이제 서비스라든가 접객하는 사람들 마인드, 뭐 서비스의 어떤 질, 그런 거 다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미슐랭의 본고장이라고 하는 프랑스 같은 데 가서 쓰리 스타 같은 데 다녀보면 서비스가 진짜 좋아요.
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그 고객한테. 맛도 당연히 최상급이고요. 우리나라 미슐랭 쓰리 스타는 솔직히 둘 다 좀 실망스러워요. 그래도 라이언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서비스도 더 좋고, 그리고 음식도 뭐 뒤처지지 않고 정갈하고요.
네. 음,
사실은 전 라이언을 좋아해서 네다섯 번 정도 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좋아하는 편이고, 가온이라는 데를 갔었어요. 근데 가온도 나쁘진 않아요. 제가 이제 블로그에다가 미슐랭 스타나 아니면 맛집 같은 데 다녀오면 더 길게 남겨놔서 그걸 참고하시면 되는데, 정확한 내용은.
네, 네.
근데 가온은 한 번 가고 다시는 발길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너무 안 좋아, 너무 맛이 없어 이래서가 아니에요.
음,
맛은 그냥 so so해요. 가격 대비로 봤을 때 특별하진 않았고요.
음, 음,
식재료의 어떤 본연의 맛이나 이런 걸 잘 살렸던 것 같은데, 서비스라든가 공간이라든가 음식 전체 전반적인 평가 점수로 봤을 때 이 가격 내고는 다시는 안 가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솔직히 접객하시는 분이 그렇게 뭐 뛰어나지 않았던 것 같고, 쓰리 스타의 명성에 걸맞는 오만 원짜리나 인당 십만 원짜리를 가서 먹으면 그런 걸 기대를 안 해요.
음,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이 사이는 가성비로 승부를 해야 되는 거고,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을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정말 절대적인 어떤 평가 기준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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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성비 측면에서 굉장히 떨어졌고, 쓰리 스타를 줄 만한 업장은 솔직히 저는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유독 한식 다이닝에다가 스타를 높게 해주는 경향이 있고, 솔직히 일본이나 프랑스나 이런 데서 쓰리 스타는 기가 막혀요 정말.
음.
미국만 가도 쓰리 스타들 뭐 시카고에 있는 좋은 쓰리 스타 이런 데 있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고 음식도 너무 독창적이고, 서울에 있는 미슐랭 스타를 나는 어떻게 선정하는지 이해가 잘 안 돼요.
아쉬움이. 음,
모든 업장들이 스타를 받고 싶어 하죠. 스타를 받으면 그거 하나만으로도 마케팅이 되고 사람들이 줄을 서요. 미슐랭에 로비를 해가지고 들어가서 스타를 받는 게 훨씬 싸다라는 <laughs> 얘기도 뭐 있을 정도로 저는 사실 미슐랭 자체를 되게 선호하고 신뢰하는 편은 아니고요.
음,
투스타를 가보면 투스타는 좀 쟁쟁한 업장들이 많아요. 한남 모수도 있고요.
음,
밍글스, 권숙수, 정식당. 권숙수, 밍글스, 정식당은 다 한식 다이닝이에요.
음,
한식 다이닝을 일부러 많이 배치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음,
그 나라에 미슐랭 스타를 줄 때 한식을 가장 잘하는 데를 투스타, 이제 쓰리스타 올리는 게 취지는 공감을 하는데 한국적 특성이 많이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투스타, 쓰리스타에 비해서 저는 좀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음, 음,
와인 페어링도 너무 떨어지고요. 내가 이런 얘기하면 뭐, 아, 뭐 와인 그거 뭐 너만 좋아하는 거 난 와인 안 먹는데 이런 분도 계시겠지만 서양에서 시작한 거잖아요. 미슐랭 스타라는 게 뭐 이탈리아도 그렇고 스페인도 그렇고 거기 미슐랭 투스타 가보면 와인 페어링이 떨어지는 데는 없어요.
네, 네. 음, 음,
와인 리스트도 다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직 그런 부분이 잘 안 갖춰진 것 같고, 그리고 페어링이라고 해서 내놓는 것들이 왜 이렇게밖에 세팅을 못했는지도 다 들었어요.
음,
그 업장의 어떤 이익과 막 그런 것들을 절충을 해서 그렇게 세팅할 수밖에 없다라고 들었는데, 솔직히 저는 그래서 미슐랭 스타 가서 와인 페어링 아예 안 해요.
현실적인, 예. 음,
다 맛없어요. <laughs> 제대로 페어링 하는 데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네.
그리고 뭐 조금 좋은 와인들을 페어링 할 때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요.
음,
임프레션 같은 경우는 크리스탈 공구 로제가 삼백삼십만 원인가에 팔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아무리 크리스탈 로제가 원래 해외 가격도 한 칠십만 원 할 텐데 다섯 배를 받는 거는 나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시켜 먹는 사람 거의 없겠죠. 근데 정말 가끔 뭐 이제 뭐 회장님들이나 가서 시켜 먹을 수는 있겠지만, 투스타로 다시 돌아가 보면 권숙수, 밍글스, 정식당 중에서 사실 정식당은 제가 잘 안 가고요.
음.
정식당은 예전에 처음 먹었을 때는 굉장히 쇼킹해서 굉장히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저는 많이 망가졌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호평하셨었잖아요. 음,
저는 사실 더 여기서 내려가면 투스타는 박탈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예전에 창의적이었죠.
음,
튀긴 김밥에 엄청 창의적이었죠.
맞아. 음,
근데 그게 사, 오 년 동안 울고 먹는데 퀄리티도 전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고 접객이 되게 훌륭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맛이 뭐 독창적 이런 것도 아니고, 뭐 룸에서 먹으면 공간은 되게 좋고요.
음, 음,
밍글스는 솔직히 얘기하면 기억이 안 나요. 아무 기억도 안 나요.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음,
권숙수는 제가 두 번을 가봤는데 권숙수도 나쁘진 않은데 so so라고 생각해요. 그냥 기억 별로 안 나는?
음.
딱 첫 번째 가보고 야 그래도 이번에 한번 가봤으니까 두 번째를 좀 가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가봤었어요. 두 번째 방문을. 세상에 좋은 식당이 많은데 굳이 여기 들어올 필요는 없겠구나 해서 이제 안 가는 편이고요. 아, 이러다가 나 이제 식당 가면 다 쫓겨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막 어디 막 가면 너 들어오지 마세요 막 이럴 것 같은데.
two star 중에서는 최고는 한남 모수라고 생각해요.
아, 네.
믹스된 다이닝인데 무조건 쓰리 스타 받았을 것 같아요.
음,
한남 모수랑 가온이랑 컨셉이 달라서 직진으로 비교하기 힘들지만 한남 모수가 저는 two star 중에서는 좀 가장 괜찮은 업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아쉬운 건 코키지가 안 되거나 뭐 예전에는 십만 원인가 받았었어요.
음, 음,
코키지가 좀 비싸다는 점, 그게 좀 이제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으로 가성비 제일 좋은 데는 저는 이제 알라프리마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two star 중에서 어딜 가야 되냐라고 하면 주저없이 한남 모수랑 알라프리마를 추천을 할 것 같고, 정식당은 솔직히 추천하지 않을 것 같고, 권숙수는 so so 뭐 가봐도 되는데 굳이 찾아갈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밍글스도 마찬가지였던 느낌이 좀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one star가 정말 중요한데 one star는 좀 달라요.
음,
two star는 기본 퀄리티 이상은 다 해요. 제가 정식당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기본빵은 해요.
네.
근데 one star는 기본빵도 못하는 데가 있어요.
음,
근데 이게 나 혼자 느끼는 거면 어, 내가 좀 너무 유별난가 하겠는데, 사람마다 물론 입맛은 주관적이라는 걸 전제로 하고요. 저 혼자만 느꼈던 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 주변에는 또 이런 거 많이 먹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워낙 많고, 거의 이렇게 자주 다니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합치하는 의견들이 있어요. 여긴 진짜 야 이거 one star 이거, 이거 뭐 로비로 받은 거야 뭐야.
음, 음,
one star에는 그런 식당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one star는 전 미슐랭 스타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음.
그리고 one star 중에서 되게 맛있게 먹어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원스타에서는 추천을 하실 곳은 없으신 거예요?
아니 못 가본 데 세 군데 있어요. 세 군데는 못 가봤으니까 논외로 하고, 최근에 one star 갔던 것 중에서 라미띠에랑 무오키랑 뭐 라망시크레 있었었어요.
음,
근데 라망시크레랑 라미띠에는 둘 다 프렌치고, 무오키도 한식 뭐 프렌치 다 이렇게 가미한 것 같아요.
퓨전. 네.
근데 무오키는 내가 갔을 때는 저녁 디너가 인당 십사만 원에 십육만 원으로 올렸어요. 지금 단 일도 인상적이지 않았고요. 자리가 되게 불편했어요. 미슐랭 one star고 인당 십육만 원이나 되는 업장에서 자리도 불편하고 테이블 간의 간격이 되게 좁고 옆에 테이블 하는 소리 다 들리고, 저는 이제 바에 앉아서 먹었는데 바에 앉아서 뒤에 있는 사람 얘기 다 들려요.
음, 음,
캐주얼 업장 같아요.
음,
근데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건 호불호의 문제긴 한데 그래도 저는 미슐랭 스타라면 이런 부분들이 좀 충족이 좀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인당 뭐 십만 원짜리에서 먹는 것도 아니고 뭐 십오만 원 또는 이십만 원 이렇게 주고 먹는데 그렇게까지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프라이빗한 얘기를 전혀 할 수 없는 이십 대 초반 사람들이 가는 그런 데 간 게 아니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전 되게 실망스러웠어요. 라미띠에는 공간은 괜찮았는데 음식이 되게 평이했어요. 안전빵으로만 갔구나. 그냥 여기서 뭐 새로운 시도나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 안전빵으로만 갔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음,
와인 페어링은 다 별로예요. 다 별로고, 라망시크레는 거기 레스케이프 호텔에 있는 곳이잖아요. 그나마 거기가 여기보다는 괜찮았는데 라망시크레도 뭐 엄청 좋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음,
비체나라고 시그니엘에 있는 데가 있어요.
네.
솔직히 저는 미슐랭 one star에서 가장 안 좋은 업장이 어디냐면 비체나를 꼽을 것 같아요. 되게 충격받았어요, 먹고.
어, 음, 네.
물론 맛있게 드신 분도 계시겠지만 제 생각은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one star에서 아직 안 가본 데가 몇 군데 있어요.
네.
가볼 생각이에요. 곧 가볼 생각이고 올해가 지나기 전에는 꼭 가보도록 하고, 이거를 다 둘러본 경험을 이제 다 정리를 해서 포스팅 링크, 유튜브 링크 걸어서 하나하나 정리해서 미슐랭 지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음, 음,
그래서 이제 몇 군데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미슐랭 스타는 그랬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미슐랭 스타라고 해서 여기가 우리나라 탑급 업장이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좋은 업장도 너무 많아요, 사실.
미슐랭을 받았다고 좋은 게 절대 아니에요. 미슐랭은 어쨌든 다이닝 위주로 주게 돼 있고, 한식 다이닝을 하면 점수를 높게 줬을 거고, 그것 때문에 점수를 높게 받아서 올라간 업장도 있을 거고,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업장도 생각보다 되게 많고요.
음, 음,
그걸 맹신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프랑스 미슐랭 쓰리 스타는 또 달라.
지금 저희 터슐랭 최고점이 프랑스에서 터졌잖아요.
아, 그거는 사실 다섯 개를 최고점이라 생각하고 내 나름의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 여섯 개를 줘도 아깝지 않은 업장이었다고 생각해요.
음,
음식으로 인간이 감동받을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거를 처음 느끼게 해줬던 업장이었던 것 같고, 제가 생각보다 프렌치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저는 한식 좋아하고 중식 좋아하고 일식 좋아해요.
네.
프렌치로 감동받았던 건 정말 태어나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러면 그 업장이 아니더라도 쓰리 스타나 그 아래 스타들도
아, 좋죠. 되게 좋죠. 프랑스 현지에서 투 스타를 받는 거는 영광이에요, 정말. 투 스타 프렌치를 네 군데 정도 가봤는데 프랑스에서 다 좋았어요.
다 만족하셨어요?
어, 다 만족했었어요. 보르도에 있는 생테밀리옹 마을에 있는 빠비 호텔에서 그 투스타 그 있잖아요.
네.
거기도 정말 훌륭합니다. 그냥 음식 자체가 되게 훌륭해요. 프렌치가 뭔지를 보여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들어온 프렌치들은 약간 좀 변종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음, 음, 음.
음, 형, 그럼 저 궁금한 게 우리나라 투스타가 이십만 원 뭐 초중반대 형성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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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격 비슷해요. 차이 안 나요. 프랑스 현지에서 투스타, 쓰리스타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비쌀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음,
쓰리스타도 내가 그때 디너가 아니고 런치에서 십오만 원 정도 주고 먹은 것 같고, 디너가 이백오십 유로? 한 삼십만 원? 근데 프랑스는 우리나라보다 물가가 일반적으로 비싸니까 뭐 전혀 비싸지 않죠. 쓰리스타 같은 경우는 접객도 좀 많이 다르고, 다른 미슐랭 스타들은 그런 게 좀 떨어져서 좀 아쉬웠던 업장들도 있었고, 물론 되게 좋았던 업장도 있었는데, 결론은 맹신하지 말자.
음, 네, 네. 음,
그리고 미슐랭 스타가 마치 뭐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지 말자. 그건 별거 아니다.
음, 음, 음.
근데 마케팅이 한 수단일 뿐이다 라고 하는 게 제 결론입니다.